41살 소띠들은 아주 좋아요. 중간에서 이름 날 수도 있고 직장에서도 인정받고 대우받고 또 사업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요, 슬슬 준비하셔도 돼요. 이분들은 43살부터 금전운이 들어옵니다. 만약에 53살 되신 분들이 사업을 하신다고 하면 저는 권유해드리고 싶어요. 사업운이 좋아요. 올해 금전운이 좋아요. 괜찮아. 신축생 소띠죠. 이분들도 올해는 좋아요. 그런데 이별수를 맞을 수도 있겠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번에 2025년 을사년 음력 1월, 2월, 3월 우리 소띠분들 운세 좋은 점, 뭐 나쁜 점 과감 없이 이렇게 좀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네, 네, 예, 네. 이번에는 거꾸로 한번 가볼게요. 올해 29살 되시는 정축생 소띠들이에요. 올해는 진짜 아홉수예요. 아홉수가 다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이분들도 나쁜 아홉수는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 사람들이 워낙에 성품들이 고와요. 착해요. 그리고 자기 속내를 잘 얘기를 안 하세요들. 그리고 표정 관리를 잘 하시고 자기가 나빠도 나쁘다 소리를 상대한테는 잘 안 하시는 편들이 전체적으로 보면 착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조금 소심하다 보니까 내가 이제 원하지 않는 곳에서 만약 일을 하게 되면요, 과감하게 싫다고 나오세요. 괜히 싫은데 앉아 계시고 욕먹지 마시고, 이분들이 또 속으로 돌아서서 혼자 우신 분들이 많아. 아직 나이도 어리지만 또 살짝 아홉수도 끼고 하니까 만약에 직장에 내가 아니다 싶으면 과감하게 나오세요. 그래도 또 다른 직장 들어갈 수 있는 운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나쁜 기운이 들어올 때는 나쁜 기운이라는 건 나쁜 소리 듣는 거예요. 구설수 듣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잘했는데도 욕먹는 그건 구설이거든요. 그런 데는 과감하게 나오세요. 내가 마음만 먹으면 올해는 기운이 괜찮으니까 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을축생 소띠들, 41살 소띠들은 아주 좋아요.
오,
아주 좋습니다. 중간에서 이름 날 수도 있고 직장에서도 인정받고 대우받고 또 사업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요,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슬슬 준비하셔도 돼요. 이분들은 43살부터 금전운이 들어옵니다. 을축생이 41살이 되니까 자금관리 잘하셨다가 금전운이 힘으로 들어올 때 휘감아서 내 거 만드시고, 올해는 직장도 좋아요. 만약에 옮겨도 이동수가 있어도 옮겨가셔도 대우받고 있는 자리는 더 높이 빛날 거고 또 승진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을축생 소띠들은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올해는 무조건 좋아요. 뭐 이것저것 하라 소리도 할 필요가 없을 만큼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계축생 소띠들은요, 워낙에 이 사람들이 꼼꼼해, 참참하고 그리고 좀 계산적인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실수를 잘 안 해. 올해는 만약에 이런 분들은, 올해는 을축생 소띠 1, 2, 3월 달에는 만약에 53살 되신 분들이 사업을 하신다고 하면 저는 권유해드리고 싶어요.
오,
사업운이 좋아요. 올해 금전운이 좋아요. 괜찮아. 뭐든지 대우받는 운이고 금전이 확 풀리는 운이니까 1, 2, 3월 달에 차라리 구정 지나면서부터 내가 새로운 걸 사업을 하실 계획이 있다고 하시면은 그냥 사업 추진하세요. 괜찮아요. 돈 벌 수 있습니다.
선생님, 그러면은 기존에 사업을 하고 계셨던 분들은 업종 전환인가요?
네.
아니면 사업이 잘 풀린
아니죠. 그 질문 잘 주셨는데 이제 53살 만약에 우리 계축생 소띠가 계시면은 올해 운기가 워낙에 좋거든요. 사업하시는 분들 말씀드릴게요. 직장 다니신 분들은 탄탄대로는 걱정 안 해도 되는데, 자, 53살 계축생 소띠는 구정 지나서요. 저는 일을 하나 권유해드리고 싶어요. 재수맞이 구슬 한번 하세요. 그렇게 운기가 좋고 들어올 때는 도당에다 대지 세워서 조사님한테 육고기 날고기 바치면서 지금 오나 사업이 번창되니까 죽으라 죽으라는 세상이지만 돈 버는 사람은 돈 벌거든요. 근데 계축생 소띠가 혹시나 사업하는 분이 계신다고 하면 이왕이면 더 잘 되라고 더 잘 되라고 재수맞이 한번 해보세요. 아주 그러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신축생 소띠들은 이분들도 올해는 좋아요. 그런데 어쩌면은 인간 세상에 있어갖고 이별수를 맞을 수도 있겠다. 자, 작년에 사주가 너무나도 불행한 사주였고 저승사자직을 넘나드는 사주였기 때문에 올해 같은 경우는 그 기운을 한번 몰아주셔야 되는데, 만약에 내가 공건하다 그럼 65 되신 분들 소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분들은 반드시 홍수매기를 하고 나가세요. 그러지 않으면 그 사자직이 두러져 있어갖고 그게 운기가 나쁜 애군이 그렇게 쉽게 빠져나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홍수매기로다가 제쳐내갖고 꼭 65 되신 신축생들 말씀입니다. 우회단간 어떻게 됐든 간에 홍수매기 제쳐내고 나시면은 그 다음에는 모든 우리가 안개를 지나면 밝은 해가 들어오듯이 아니면은 밝은 빛이 들어오듯이 그렇게 될 확률이 높으니까 신축생 소띠들은 반드시 반드시 홍수매기 하고 나가세요. 그래야 작년에 험한 일이 안 겪었다 하더라도 굉장히 힘들었을 겁니다. 그 애군을 제쳐낼 수가 있으니까요.
이분들이 그 사자직이에요?
아니요, 이분들은 사자직 지나갔어요. 작년에 갑진년 해운년이 원래는 사자직이었어요. 굉장히 힘이 들었을 겁니다. 내가 안 다치면 내 사랑하는 사람이든 가족이든 생이별을 당했을 거예요. 네, 하여간 소띠들 힘내시고 반드시 신축생대로 꼭 홍수매기 하고 나가세요. 감사합니다.